다들 어제 그 관세 폭탄 터질까봐 지갑 사수 대작전 준비했었잖아. 속보 뜸. 한미 관세 협상 결과 나왔다. 진짜 개다행이야. 원래 25%로 맞을 줄 알았는데 15%로 합의했대. 일본, 유럽이랑 똑같은 수준이라 최악은 피했다는 분위기. 일단 한숨 돌림. 그래도 미국에서 넘어오는 제품들은 조금 비싸질 수 있대. 근데 뭐 25%보단 덜하지. 아, 그리고 쌀, 소고기 같은 건 건들지도 않았으니 걱정 마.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하냐고? 일단 가격 오를 것 같은 미국산 필수템 있으면 미리 get해두는 거 추천. 그리고 미국산 대신 국산이나 다른 나라 거 괜찮은 거 없나 찾아보는 것도 꿀팁이야. 또 환율 변동도 잘 봐야 해. 환율 오르면 수입품 더 비싸지니까 해외 결제할 때 잘 보고. 마지막으로 주식하는 친구들은 투자 포트폴리오 한번 다시 봐. 미국 수출 많이 하는 회사 주가는 좀 흔들릴 수 있거든. 결론은 이거야. 큰 타격은 피했지만 우리가 현명하게 소비해야 함. 전문가들은 막 엄청 걱정할 정도는 아니라고 하니까 너무 쫄지 말고 다 같이 잘 살아남아 보자고.